저희 호두나무 교회는 연탄봉사, 야외 예배, 거리 청소, 스포츠 모임, 거리 전도, 다시 3일 수련회, 물세례, 찬양사역, 크리스마스 공연, 다양한 행사와 활동을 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호두나무 교회입니다.
안녕하세요. 호두나무교회 대표 훈남 이동주입니다.
아니요, 대표남은 저 박용빈입니다.
하하하, 대표 삼겹살 아닌가요? 잡담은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문학의 밤에 호두나무 워십, 월라트리 워십, 떡팁떡이 출연을 한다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리죠. 따라오세요. 우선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율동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현실판 여성형 곤 안유빈, 자칭 카리나 김누리, 율동팀을 이끄는 박하윤과 임나은, 상큼발랄 관종 경다은.
잠깐, 이동주 너 내가 소개시켜줄게.
네?
몸 좋은 로랜드 고릴라 이동준!
다음으로 떡티떡 아키팀을 소개하겠습니다. 눈 하나 깜빡이면 여성들의 마음을 녹인다. 베이스의 두부상의 정석 최연우, 여친 있음 접근금지 일렉의 카사노바 표성진, 피아노의 개구리 왕눈이 박영서, 얘는 전박이 김남준,
귀여운 연하 남친의 정석 싱어 최조월, 조폭마누라의 정석 하지만 마음씨는 곱디곱다 싱어 원하경, 마음이 따뜻해서 그런가 얼굴도 빨간 인도자 박용빈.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편집한 통기타 겸 싱어 한결.
기대되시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3, 2, 1 시작!